젠장, 간호사야.
무대에서만 들을 수 있는 크기의 목소리로 누군가가 말했다. 나는 마지막 일격으로 대장 괴물의 머리를 주먹으로 내리친 뒤 간호사를 향해 몸을 돌렸다. 간호사는 지금 핑크 대원과 싸우고 있었다. 일방적으로 한쪽이 이기게끔 연출되어 있는 싸움이었다. 핑크 대원이 뒤돌려차기를 하자 간호사는 바닥에 무릎을 꿇었다. 핑크 대원의 마지막 일격이 가해질 차례였다. 나는 한달음에 간호사 앞으로 다가갔다. 아버지가 무대 의상으로 갈아입으면서 휴대폰을 챙긴 이유는 십중팔구 어머니 때문일 것이었다. 병든 아내를 향해 남아있던 일말의 양심이 엉뚱한 상황을 만들어내고 만 것이었다. 사정을 알고 있는 나야 이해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않을 것이었다. 어떻게든 이 상황을 해결해야 했고 그럴 수 있는 건 오직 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파워맨의 리더인 레드 대원으로서 핑크 대원보다 먼저 간호사의 얼굴을 향해 발차기를 날렸다. 정말 있는 힘껏 걷어찼다. 무대 의상 안에서 신음소리가 터져나왔다. 예정에 없던 나의 돌발 행동에 다른 대원들과 괴물들은 움직임을 멈췄지만 객석에 있는 아이들은 환호와 박수를 보냈다. 그 소리를 들으며 나는 간호사의 옆구리를 걷어찼다. 가슴이 두근거렸다. 내 앞에 있는 괴물을 반드시 없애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다른 대원들도 정신을 차렸는지 다시금 앞에 있는 괴물과 싸우기 시작했다. 과정이야 어찌됐든 결과는 파워맨의 승리였다. 그 승리를 만끽하기 위해 우리는 오늘도 괴물과 맞서 싸우는 것이었다. 한 백 년 같이 살자던 임의 노래와 함께 파워맨의 주제가도 끝을 향해 달려갔다.